지난 사월 국회는 보험료를 올리는 국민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통과시켰어요. 한국의 노인 인구 비율이 매우 높아졌고 올해는 대통령, 국회의원 선거까지 예정되어서 국민연금이 중요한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고 있어요. 연금은 사람이 일해서 돈을 버는 동안 일정 금액을 내어 모아두었다가 나이가 많아 일할 수 없거나 소득이 끊겼을 때 매달 일정 금액을 받는 제도예요. 국민연금은 나라가 직접 운영하는 연금 제도예요. 돈을 벌 때 월급의 구 퍼센트를 보험료로 내면 일을 할 수 없게 되었을 때 매달 돈을 받을 수 있죠. 연금은 크게 나라가 책임지는 연금과 개인이 따로 준비하는 연금으로 나뉘는데 국민연금은 공적 연금이어서 모든 국민이 꼭 가입해야 해요. 국민연금 가입자가 매월 내는 보험료로 운영되는데 회사원은 본인과 회사가 사 점 오 퍼센트씩 나눠 내고 자영업자는 스스로 전액을 내요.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 공장이 늘고 도시로 사람들이 몰리면서 큰 가족이 흩어졌고 평균 수명이 길어져 나이 든 사람이 가난해질 위험이 커졌어요. 정부는 세대가 힘을 모아 서로 돕는 장치가 필요하다고 보고 국민연금을 만들었죠. 그때 전문가들은 예순다섯 살 이상 인구가 칠 퍼센트를 넘으면 고령화 사회라고 경고했는데 이런 분석이 제도 도입을 앞당겼어요. 설계에는 서로 돕기라는 생각이 담겨 있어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조금 더 내고 적게 버는 사람을 돕도록 했어요. 국민연금은 노후의 가난을 막고 세대가 힘을 합쳐 안정적인 사회를 만드는 데 목적이 있어요. 하지만 최근 국민연금 개혁은 연금이 바닥나는 시기를 늦추는 데 집중하고 있죠. 국민연금의 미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보험료를 올리고 연금에서 지급하는 비용을 줄이는 방법만으로는 부족해요. 연금을 운용하는 과정에서 투명성과 전문성을 높이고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을 함께 잘 운영하는 것이 중요하죠. 국민연금이 처음 목표로 삼은 노후 안정과 사회적 연대를 이루려면 이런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해요.